이거 무슨 나무인지도 모르겠어요.
이게 무슨 나무예요, 원래?
잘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<laughs> 지금 이번에 잘려가지고 지금 이제, 그러니까 민주마루 앞에 있었던 나무인데 이제 썩어서 넘어져서 지금 이제 여기 온 거 아니에요?
예.
그런데
잘라냈는데, 아니요, 잘라내기 전에 일단 그 썩어가지고 넘어진 거를 위 상부를 잘라놨는데 안에 부물질들이 생겨가지고 여기서 다시 새로운 생명들이, 식물들이 다시 군락을 이루어가지고
산에서는 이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.
많이 있습니다. 예.
근데 산 아닌 곳에서는 흔치 않은 일 같은데, 그죠?
큰 나무가 있는 데서는 볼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.
그러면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아래, 이 안쪽이 지금 원래 나무, 아니? 그러니까는 어떻게 된 거지?
나무 분지를 하는데 가운데가 공동화가 돼가지고 썩어 있는 상태인데요.
그러면 분지화 됐다는 것은 위를 어렸을 때 잘랐다는 이야기예요?
예, 지금 이쪽 부분이 상당히 오래전에 안에가 이제 썩어가지고 공동화 현상이 돼가지고 다 이제 부후가 계속 되고 있는데, 거기에 유기물질들이라는 게 쌓여가지고 낙엽이 쌓여가지고 발화가 될 수 있는 형태로 다시 되다 보니까 다른 식물들이 다 새로운 생태계가 여기서 또 생겨나고 있습니다.
이 안에 지금 나와 있는 게 뭐뭐예요?
노간주 나무하고 그다음에 광나무, 그리고 이것은 아마 이팝나무 같습니다.
네. 광나무, 이팝,
세 가지 종류.
세 가지 정도.
팽나무도 하나 있습니다. 네, 이건 팽나무.
팽나무.
네. 네 가지. 그리고
여기도 또 하나 있는데요. 여기, 예.
네. 요거는 작아가지고 제가,
하여튼 지금 적어도 네 가지 정도.
예,
저기 또 하나 있네.
요거 이팝나무.
이팝나무,
느릅나무 지수도 하나.
느릅나무,
느티나무구나, 느티나무 지수네.
느티나무. 야, 이렇게. 이 나무는 그러면 무슨 나무인지 잘 모르겠고요.
버즘나무, 이게
버즘?
양버즘나무,
양버즘나무,
플라타너스라고 그러죠.
플라타너스. 몇 년 정도 된 거예요, 이 정도면?
저희도 그때 한번 <laughs> 세볼라 그랬는데 이걸 뒤집을 수도 없고, 이 정도면 거의 한 60년 이상? <clears throat> 60년, 70년 정도.
지금 이게 지금 저 아래쪽에 아래 부분이었던 거죠? 그러니까는 뒤집어져 있는 거 아니죠?
네.
뒤집어져 있는 거 아니고 위치는 그대로고 원래 이렇게 생겨먹은 거.
위치는 그대로입니다. 예. 네.
전남대학교 농업실습교육원 수목원, 예, 치대병원 뒤쪽에 수목원에 오시면은 이 나무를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농업실습교육원의 박진홍 팀장님하고 한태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